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서방 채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GV80 3.5 터보 가솔린 7인승 준비했습니다. 7인승으로서 이전비 혜택, 세금 혜택 뿐만 아니라 5인승 사용 가능하고 7인승까지 사용 가능한 활용도 높은 7인승 준비했습니다. 옵션 또한 옵션가만 2,070만원, 신차가가 무려 9천만원 가까이 되었던 풀 옵션급 차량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또한 너무나도 인기 많고 이쁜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 준비해 봤습니다. 주행거리 또한 신차급의 약 4마일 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와 함께 신차 보증까지 중고 차량이지만 안심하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 검사 결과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실차주 등록증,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러 가시죠.
성능지 뒷면 보시면 실차주분 확인 가능하십니다. 차원증과 비교하셔서 실차주분 확인 가능합니다.
앞쪽 타이어 60%, 70% 상당 남아 있습니다. 멜버른 그레이 색상의 GV80이죠. 무광 다크 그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V80에서 무광하면 희소성과 함께 이쁘기도 합니다만 실제로 보시면 정말 고급스러움과 함께 깔끔하기 그지없는, 거기에 먼지가 잘 달라붙지 않는 재질로서 편안함까지 가져다 주는 실내 또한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로서 외관에서 주는 중후함과 깔끔함, 거기에 반전 매력까지 세련됨까지 가지고 있는 GV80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옵션가만 2,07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 준비해 봤고요. 5인승이 아닌 7인승 차량으로서 활용도 높은 7인승 준비해 봤습니다. 뒤쪽 타이어 또한 60%, 70% 상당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 영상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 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GV80 3.5 터보 가솔린 7인승 준비해 봤습니다. 21년 7월 등록된 21년형 주행거리 36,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 동일하게 일반 부품 신차 보증 가능합니다. 성능 검사 결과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준비된 주요 옵션, 전자식 4륜구동, 전자서스와 함께 22인치 휠, 시그니처 셀렉션 2, 빌트인 cam 렉시콘 사운드, convenience
차서방.